Wherever you are. 어우, 떨리네. I will love, love, love. 어쩌다 내가 널 사랑했을까? 밀어내려 해도 내 가슴이 널 알아봤을까? I love you. 듣고 있나요? Only you. 눈을 감아봐요. 모든 게 변해도 변하지 않아. 넌 나의, 난 너의 사랑. 그대 다시 돌아온대도, 다시 나를 스쳐 지나더라도 괜찮아요. 그댈 위해 내가 여기 있을게. I love you. 잊지 말아요. Only you. 내 눈물의 고백, 바람에 흩날려 온 그대 사랑. Whenever, wherever you are. Whenever, whenever you are. 진짜 떨리네요. 와. 여러분 근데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노래할 때 이렇게 떨리는지 모르겠어요. 네. 오늘 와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. 재밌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응? 사진! 사진 어떻게 해요? 어? 포토타임? 어떻게 해?
우리가 찍을 수 있게!
네. 네. 관계자분들 이거는 괜찮으니까, 네. 왼쪽부터.
네, 오늘 감사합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네, 오늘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네, 그럼요. 잠깐만요. 오늘 진짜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막 멀리서 오신 분들이 많던데 조심히 내려가시고요. 감사합니다. 저는 오늘 또 이렇게 힘 얻었으니까 군함도 촬영 열심히 해서 내년에 또 기가 막힌 작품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시고요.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녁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